<laughs> 너무 정치를 비판적으로 한다고. 정치든 종교든 성경에서는 다 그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짐승들이 하는 짓인 겁니다. 네. 난 그런 뜻에서 그런 거지 어떤 사람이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성경을 정확히 알라 이 말이에요. 내가 말하는 거는. 그래서 다섯 왕들 목 밟고 나서 역사상에는 죽여가지고서 그 돌무덤에 그냥 던지고 막았죠. 그런데 계시록에서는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진다 이랬어요. 그 다섯 왕들도 굴 속에 던진 자 있는데 말하고자 하는 의도를 알아야 돼요. 뭔 말인지. 그들이, 이 다섯 왕들이 성문에 앉아서 모든 백성들 주장하고 호령하고 할 때 그 부귀영화 누린 것을 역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 거잖아요. 영원토록. 이 혼이라는 것은 절대 죽지 않는 거예요. 그때가 좋았는데, 그때가 좋았는데를 계속 하다 보면 영원토록 그것이 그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만약에 나 같은 인간에게 뭐 한때라고 이런저런 거 보내시고 와서 그거 줄 끊는데 이렇게 힘들게 훈련 받았는데 주님, 이제 주님만 붙잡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회개하는 거죠.
네.
그런데 사후세계까지도 가서 영자의 전성시대 나도 한때는 청와대 비서관이었다. 이게 만약에 나도 청와대 비서관이라고 한지 직원이었다 이러지. 이제 보면은 뭐 <laughs> 그렇죠. <laughs> 나 이제 그런 일 하러 다닐 때 이제 그 내 담당 구역이 아니라 이제 다른 어떤 분이 담당 구역 그분이 결근해가지고 청와대에서 이제 뭐 그때 당시 그죠 김영삼 씨 그 부인 그분이 뭐 제세공사라는 전화를 했던가 봐요. 쓰레기 왜 안 쳐가지고 그 난리 불배가지고 떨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그 바람에 청와대 한번 가봤네. 참가 참. 그런데 쓰레기 치우러 가서 쓰레기 치우러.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데도 구경도 이제 방금 갔다 왔지. 거기도 또 저 경찰관들 쭉 쏟아 총 들고 내가 뭐 나쁜 짓 할까 봐 이러고 서 있고. 그런데 내가 갔다 와본 적 있는데, 그래요. 청와대 직원, <laughs> 그날은 나도 청와대 직원이지 뭐야. <laughs> 네, 농담하느라 한 소리인데, 세상사에서 부귀영화 누린 거, 그거 주님께서 그거 추구하던 마음, 이런 것을 싹 끊어놓게 하는 게 훈련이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뭐야. 세상 사람은 다 아무것도 아니다. 육신의 일이고, 그것이 다 헛된 것들이다. 너 그 연연하지 말으란 말이야. 너 잠시 잠깐 살아생전에 세상에 이 풀무불 속에 넣어서 너를 연단시키고 시험해서 세상이 얼마나 더럽고 악한가, 세상의 영들이 세계라는 게 어떤 세계인가, 이것을 보게 하고 여기서 벗어나서 천국 세계로 우리를 건져내는 것을 배우게 하려고 여기다 놔둔 것이지, 여기서 우리가 천년만년 살고 여기서 뭘 얻어서 막 누리고 그러라는 게 절대 아니단 말이야. 주셔도 감사함으로 받고 그것을 아니, 나한테 많이 주셨다 싶으면은 힘든 사람이 있겠지. 당연히 내 주위에. 당연히 너 어떻게 하나 보자라고 주신 것이고 시험이야 그게. 내가 너무너무 힘든 생활을 계속 보내게 만들면 그거 역시 또 시험이야. 너 교만해지지 말아라 이거야. 겸손해라 이거야. 니까 이렇게 뭔데 감히, 응? 딴소리하고 큰소리 치려고 그러고 어깨 힘주고 싶어서 자랑거리 삼으려고 그러고 너 안 되겠다 이거야. 계속 힘들면 어떻게 돼요 주님. 응? 내가 인간 되면 어떻고 내가 주님 앞에서 얼마나 교만방자하면은 나를 세상에 이렇게까지 나를 다 주시냐고. 주님 내가 당신 손에서 구원받기를 바라노라고. 이렇게 나오면은 풀어주잖아. 당연히 하나님은 사람을 고생시키는데 목적을 두는 게 아니거든. 깨달으라는 거지. 이게 믿는 태도다. 믿는 사람의 신앙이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말탄 자 입으로 나오는 검에 죽었다라는 것은 진리의 증거에 의하여 그들의 세상의 영이 꺾임당하고 죽었다 이 말이잖아요. 그런 것이지 몸이 막 죽는 얘기가 아니죠. 그런데 모든 죽음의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천사, 흰색 천사가 공중에 나는 모든 새들에게 하나님의 잔치에 모여가지고 이 살들 다 뜯어먹어라 한다 그랬는데 18장에 보면 음녀의 살 뜯어먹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 무슨 소리야 그게. 자, 이런 것이 모두 성경이라는 것은 비유들이다. 적어놓으세요. 호세아 6장 5절, 계시록 11장 5절, 계시록 19장 3절로 5절에 보면 다 내 입에 말로 죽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죽이는 거예요. 살리는 것도 뭘로 해요? 말씀으로 해요. 예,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죽이고 살리는 게 전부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이것이 죽이고 살리는 권세가 있다는 걸 믿으셔야 됩니다. 예. 마귀는 육신의 몸을 죽일 수 있지만 그 영혼을 지옥불에 멸하는 완전한 죽임을 죽일 수 없습니다. 그럼 영혼을 손대지 못하게 하니까 생명은. 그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순교당한 증인들과 함께하는 이기는 자들과 음녀 일곱 머리로 대표되는 자칭 유대인의 회에 속한 교권주의자들의 영적 전쟁을 묘사하는 말씀인데, 기독교계에서 그 사람들은 나름대로 짐승세계이기 때문에 전쟁을 또 치열하게 합니다. 그 사람들은 교권을 잡으려고, 세상에서는 바다 짐승들은 정권 잡으려고, 예, 기독교에서는 교권 잡으려고 전쟁을 치열하게 하거든 아주. 예. 그리스도와 증인들 입으로 나오는 예리한 검에 원수들이 다 죽임을 당하니 그 살을 먹도록 공중의 새들을 동원시키는 말씀은 육신의 몸은 바다 짐승들을 통해서 죽임을 당하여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그 영혼은 흑암의 권세인 악령들의 세계로 데려감을 받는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계시의 말씀들이다. 이게 모두 부정한 새들의 세계로 데려간다. 새밥이 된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악의 영들의 세계로 던져버린다. 그 말이다. 하나님의 버림을 영원히 받는다. 상징하는 말이다 이거 이게. 뱀이 종신토록 흙 먹는다고 그랬는데 실제로 뭐 뱀이 뭐 약으로 조금씩 먹는지는 모르지만 그것은 큰 용 옛뱀 마귀 사단이 영원한 심판을 받아서 불못에 들어가기까지는 세상 사람들을 자기 밥으로 먹는 것을 상징하는 말인 것이지, 뱀이 무슨 뭐 흙을 날마다 계속 흙만 먹고 살겠어요. 내가 뭐 개구리 잡아먹고 뭐 쥐 잡아먹고 그러고 살더만. 다 성경이라는 것처럼 비유해 놓는 거다. 그 다음에 성경에서 까마귀나 솔개 등에게 사체를 뜯어먹도록 버려두는 경우와 독수리들을 불러서 사체를 움켜가게 하는 것은 비유이니 그 영혼을 마귀에게 넘겨줄 것인지 미가엘 천사에게 넘겨주어 어떤 영혼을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주의 품에 데려가실 것인지는 성경에 두 부류의 새를 이용해서 이 땅에 구속하신 성도들을 어디로 데려가고 하나님이 영원히 버린 자들을 어느 세계로 데려가도록 어떤 새들이 먹는다, 데려간다, 이렇게 상징화해 놓는다 말이에요. 예. 우리 기왕이모의 형제 자매님들은 예, 주님이 공중나는 모든 새들의 왕이죠. 그러니까 계시록에 보면 힘센 천사가 해에서, 해가 주님 자신이죠. 큰 소리로 외쳐가로되, 응? 그 새들을 동원시킨다 이거예요. 모든 새들이 와서 하나님의 잔치에 모여서 이 원수들이 살을 다 먹어버리라고 말이에요. 했다는 거예요.
영들의 세계에서는 그리스도의 영이 왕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한번 선포되면 어둠의 천사들도 주님의 목적을 위해서 쓰임받는 거고, 빛의 천사들도 모든 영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게 돼 있는 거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위하여 짐승들에게, 짐승들이라는 건 바다 짐승도 있고 땅의 짐승도 있어요. 바다 짐승은 정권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지요. 나 가끔 얘기하지만 국회의원 출마했다가 떨어지면 나중에 아버지 재산 사돈의 팔촌 재산까지 싹 들여서라도 그래도 결국 한 번 맛본 사람은 그게 얼마나 강력한 마약보다 더 강력한 건지 또 출마해. 나중에 옛날 사람들이 말할 때 마누라까지 팔아서라도 출마 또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세상의 영이라는 건 강력한 거다. 마귀가 그런 방식으로 영혼을 완전히 사로잡고서 놔주질 않는 거거든요. 우리는 주님께서 그거 잡지 말고 놔라 하면 딱 놔야 돼요. 놓으면은 편해. 놓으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면 놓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걸 잡아라면 말이에요. 그걸 놓는 대신 그리스도를 잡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위하여 짐승들에게 죽임을 당한 성도들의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라고 예언하신 말씀과 공중의 새들에게 밥으로 주는 말씀을 우리는 정확하게 이걸 해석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 용어라는 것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특히 독수리에 관한 성경은 그리스도 자신을 말할 때도 독수리로 비유할 때가 있습니다. 기독교계 이사야 말씀 막 인용해가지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이 새 힘을 얻으리로 해가지고 막 이제 찬송도 하고 그러는데, 거기서 나오는 독수리, 영혼들을 소성시키고 새 힘을 공급해준 독수리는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거기서는. 그러나 레위기 11장에는 독수리는 부정한 새에 들어가죠. 왜? 죽은 시체를 다 먹으니까. 이 똑같은 새에 관한 얘기가 나와도 문맥에 따라서 해석을 정확하게 할 줄 알아야 된다. 어떤 때는 마귀를 상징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그리스도를 상징할 때도 있다. 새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도 어떨 때는 그리스도인들의 영을 상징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기독교인들의 영을 상징할 때가 있다. 이 말이요. 이걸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특히 독수리에 관한 성경은 그리스도 자신과 마귀를 동시에 독수리로 언급하고 있으므로 성경의 문맥에 따라서 정확하게 해석해야 하는데, 독수리는 레위기 11장에서는 부정한 새들의 세계를 주장하는 왕으로 인용되었으며, 새들의 왕은 독수리죠. 그러나 구속받은 성도들 중에서도 네 번째는 독수리잖아요. 독수리. 네 생물 중에 네 번째 마지막은 독수리잖아요. 그리스도를 말한다니까 거기서는. 레위기 11장에서는 부정한 새들의 세계를 주장하는 왕으로 인용을 했고, 에스겔서 17장 1절에서 9절에서는 독수리가 악령들의 왕으로 정확하게 선지자를 통해서 이게 해석이 되어졌고, 이거는 이제 바벨론 왕을 이제 독수리로 상징을 했죠. 에스겔 17장을 이제 읽어보실 때는 보면은 그 큰 독수리 얘기가 나와요. 독수리가 막 그 물을 막 토해내니까 사람들이 독수리한테 가서 그 물을 떠먹으려고 다 이제 모이는 얘기를 했는데, 그 독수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로잡아가는 얘기를 해놓고 이제 해석을 해줄 때 보면 그게 바벨론 왕이다 이렇게 해석이 나오죠. 이게 어떤 때는 우리 영혼을 움킨 그리스도를 말할 수가 있고, 어떨 때는 바벨론에 사로잡혀간 영혼들을 잡아먹는 독수리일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성경이 말하는 의도를 잘 알아야 되는, 의도대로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19장 4절이나 신명기 32장 11절이나 이사야 46장 11절이나 또는 네 생물의 마지막 네 번째는 독수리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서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성경은 뭐 독수리 두 날개로 너희를 어부다가 나에게로 인도했다. 그럴 때는 그 독수리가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독수리 두 날개라는 주의 증인들을 말하는 거고 상징들이죠.